오늘도 열심히 씨앗을 수확 중인 끄둥이.
이놈의 게임은 이건 말고 할 게 없누 크크.
씨앗은 모아다가 팔 생각이신가요?
크크 사람이 낭만이 있지 전 그런 쫄보 같은 짓은 안 합니다. 키.
그렇게 당해놓고도 아직 정신 못 차린 끄둥이. 찰리 중사에게 갖다 바친 씨앗만 모아도 이미 200만 메소는 벌었을 것이다.
준비는 됐. 간다. 어쩌라고요 씨발. 내 씨앗 내가 알아서 하겠다는.
크크크 어디 한번 잘 해보세요 키읔.
오늘은 꼭 귀지 먹고 매생역전 간다. 두고 봐라 어머려나.
그렇게 버려진 화원에서 사냥 중이던 끄둥이는 지나가던 한 표도의 도움으로 비어있는 산책로에서 더 수월하게 사냥을 하러 오게 되었다.
하원은 왜 와보셨어?
저 906 가다가 혹시나 핵쟁이 있을까봐 가슴 크크.
감사합니다. 덕분에 똥통에서 나올 수 있었음요 키.
감사함의 재롱도 한번 피워주는 끄둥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똥똥 크크크크. 헐. 페이지셨음.
크크네.
페이지를 무슨 동물원 동물 보듯 신기하게 보는 표도.
팬서비스.
좋다고 위협을 남발하는 끄둥이. 마치 학창시절 일진들의 환심을 사려 광대 마냥 까불어대던 끄둥이의 과거를 보는 것 같다.
감사요 크크크.
크크 근데 캐릭터 내 스타일인데 혹시 여잔가? 어디 한번. 우와. 뭐야 이 똥내 나는 아저씨는.
결국 빨간 약을 거하게 들이켜버린 끄둥이.
내 까마였구나.
하포가 없어요. 질매요 크크크.
비록 아름다운 소녀가 아닐지라도 듬직한 형님에게 마애를 받은 끄둥이.
끼야토.
신난 모양이다. 그렇게 표도 형님이 떠나고 다시 우직하게 사냥 중인 끄둥이.
네펜데스 분쇄기요. 크크 땅에 박혀 움직이지도 못하는 불쌍한 년들.
내가 보기엔 하루 종일 네펜데스만 패고 있는 네가 더 불쌍해 보인다.
아닌데요. 저 행복한데요.
그렇게 끄둥이는 42레벨을 달성하게 된다.
푸하하 레벨업 야미. 오늘의 씨앗 할당량은 1000개. 현재 800개 가량 있으니 200개만 더 모아서 찰리 10년이랑 승부다.
끄둥이는 이후로도 열심히 씨앗을 모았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드디어 1000개를 모은 끄둥이.
1000개 달성. 딱 기다려라 찰리 중사. 오늘은 기필코 귀지 받아낸다.
크크 병신.
찰리 중사 10년아 내가 왔다.
고구려 넣어서 오고 크크크.
크크 오늘은 기필코 받아낸다. 제발 한 번만 좀 줘라. 찰리 중사 10 연아 마지막 간다잇. 아오 18.
크크크크 꼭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보자 10년아. 내 언젠가 받아낸다 진짜.
그렇게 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린 끄둥이. 이러다 갖다 바친 씨앗으로 귀지값을 채우게 생겼다.
진짜 자꾸 긁을 거면 꺼지세요 아줌마.
크크크 싫은데요 푸악.
진짜 개열받네.
기분이 다운된 끄둥이.
하, 기분 참 족같네. 여러분, 기분이 안 좋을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아시나요?
You see, petting your dog is one of the most relaxing things you can possibly do.
네, 맞습니다. 강아지 쓰다듬기입니다. 그렇다면 커여운 강아지 한 마리 분양받으러 가볼까요? 다른 펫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 뭔가 다들 너무 완벽해. 귀엽거나 예쁘거나 멋있어. 자고로 반려동물이라 함은 약간은 못생기고 어딘가 부족해야 제맛이거늘 그에 가장 부합하는 녀석은 역시 갈색 강아지 너로 정했다. 먼저 월드코인을 충전하고. 얼마지? 히익 12,000원. 이런 똥강아지가 12,000원이라니. 뭔가 손해보는 기분이구나. 하지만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었으니 책임은 져야지.
오, 내가 만든 아이를 키우실 분이 다. 시간이 지나 그 아이에게 뿌려진 생명수가 모두.
자, 멍멍아, 이제 우린 가족이다.
에, 이딴 게 주인?
야, 이려나 아무도 안 데려가는 놈 불쌍해서 데려왔더니 뭐라고?
크크크 네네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자기 후회가 밀려오는구나. 세상에 불쌍한 존재들이 모두 선한 것은 아니라 했거늘 내가 여기서 이렇게 당하는구나. 이거 완전 분양사기 아니냐?
크크크크 이거 완전 분양 사기 아니네.
기분 전환하려 했는데 오히려 기분만 더 잡치는구나.
그렇게 끄둥이에게도 가족이 생기게 되었다.
조금 이상한 녀석이지만 사랑으로 보듬어 준다면 마음을 열지도 모르는 갈강아 사랑해.
뭐라노 크크.
아오 씨팔 환불해주세요.
사랑으로 안 된다는 걸 알기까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난 우리 갈강이 포기하지 않겠어. 응가 사랑해 바보.
뭐라노 10년이 크크.
부하하하 그 갈강이란 드디어 참교육 한번 했네요 키. 어디 한번 펫먹이를 먹여볼까?
우오 야미.
오 갈강아 드디어 마음을 연 거니.
그 이후로도 끄둥이의 노력은 계속 이어졌다. 그 결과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는 갈강이.
앉아 앉아. 잘했어 good boy.
그렇게 끄둥이는 한동안 갈강이와 친해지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답니다.
그리고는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가고 있는 끄둥이와 갈강이. 배에서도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네요.
자, 이제 갈강이랑 좀 친해졌으니 뭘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산책. 자고로 강아지에게 있어 산책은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액티비티. 인간으로 치자면 섹.
감히 무슨 소리를.
아무튼 갈강이와 더욱 돈독해지기 위해 헤네시스의 펫 산책로에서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곳은 펫과 함께 산책을 펫과 함께 왔다면 펫과 내가 준 바르토스의 편지 산책로.
네, 알겠습니다.
크크 저 어머련 웰케 말이 많노.
크크, 그니까
어느새 많이 친해진 듯한 끄둥이와 갈강이 죽이 잘 맞는 것 같다.
이 편지를 저 위에 있는 년한테 전달해주면 되는 건가? 갈 준비됐지?
당연하지 둥.
그렇게 시작된 끄둥이와 갈강이의 산책.
어. 으아. 18.
뭐해 어머려나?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떡하라고.
아무래도 갈강이는 피지컬이 안 좋은가 보다.
어휴, 진짜 짐승이란 놈이 어떻게 된 게 인간보다 못하냐?
으아.
갈강이와 달리 끄둥이는 엘라스 빙벽타기 챔피언 출신답게 모든 장애물들을 손쉽게 격파할 수 있다.
으어.
으아.
챔피언도 가끔은 미끄러지는 법. 하지만 이내 어렵지 않게 정상에 도달할 수 있었다.
크크, 개심노. 자, 어머려나 여기 네 형이 편지다.
오메, 이 편지는 형 거네. 아마 내가 노는 줄 알고 편지를 보낸 거겠지. 흠, 펫이랑 같이 온 거 맞아요?
뭐 이 씹년아, 갈강이는 펫도 아니란 소리냐?
프로드의 선 넘는 발언에 화가 잔뜩 난 끄둥이.
크크 안경제비 새끼 진짜 선 존나 넘네. 이따구로 운영하지 마쇼 크크. 소비자 보호원에 바로 신고할란께.
이딴 놈 무시하고 걍 가자 갈강아.
불쾌한 경험을 애써 무시하고 끄둥이와 갈강이는 동바산으로 향했다.
어디 갈강이 녀석 일은 잘하는지 확인해볼까? 갈강아, 아이템 줍는 건 너에게 맡길.
크크 짬처리는 나한테 맡기라고.
녀석 제법 12,000원 값을 하는구나.
해.
갈강아 사랑.
티격태격했던 처음과 달리 지금은 아주 친해진 듯한 갈강이와 끄둥이.
뭐라노 크크.
앞으로도 두 수컷들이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네요.
크크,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